하, 하. 아파트의 악령이 나타난 것은 네가 저주를 사용했기 때문이다. 안녕. 아파트의 철거를 막기 위해 수상한 노파에게서 입수한 저주를 사용했다. 그 결과 아파트는 이 세계와 연결되어 주민들의 마음속에 잠들어 있던 어둠이 눈을 떠서. 마음의 어둠? 아, 너 듣고 있었어? 그래. 악령들은 결국 주민 자신들의 어둠. 어떤 인간이라도 누구나 마음속에 어둠을 갖고 있지. 욕망, 고민, 원한, 슬픔. 그러한 어둠들이 꼬여있는 세계가 이곳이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와는 반대편이라고 할 수 있겠지. 거꾸로 돼 있구나. 보통이라면 반대쪽 세계가 영향을 미칠 수는 없지만 내가 아파트를 철거를 막으려 저주를 사용해서 균형이 무너졌다. 저주를 사용해서? 내가 쓴 저주는 반대편 세계의 어두운 힘을 현실 세계로 불러들이는 것이었다. 그래서 동전의 양면 같던 균형이 무너지고 주민들에게 악령들이 영향을 주게 된 것이다. 결국 선배 때문이네요. 네 말대로 악령이 나타난 건 내 책임이야. 그러니까 모든 걸 끝내기 위해 또 통로를 열었다. 그렇게 너는 또 실수를 범했다. 네가 통로를 다시 열어서 주민들이 어둠에 잡히게 되었다. 그것까진 포함해서 우리는 모든 것을 끝내버릴 것이다. 허허. 자, 다음으로 가볼까? 여기 기타지, 여기. 이봐. 기타에 가까이, 기타에 가까이 가지마. 내게 소중한 물건이다. 이 기타만 있다면 그 여자도 분명 내게 마음을 열 거야.
이번엔 또 뭘까? 어우, 신나. 대단해, 형. 이건 누구야? 음, 누구긴. 게이 핸드릭스야. 멋지다. 알바 뛰면서 겨우 돈을 모았지. 마침내 살 수 있어. 게이 핸드릭스가 쓰던 모델의 기타. 이제 나도 록스타가 될 거야. 선배도 기타를 연주하나요? 내 전남친도 기타를 쳤어요. 역시 사귄다면 저는 기타 치는 사람 좋아해요. 여자였어. <laughs> 노래, 노래 신난다. 에이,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겠지? 어, 뭐야. 뭐야, 이 노래. 이딴 거 나는 안 좋아한다고. 그래, 내가 듣고 있는 씨디를 빌려줄게. 요즘은 이런 노래가 인기구나. 사라졌어. 아, 여기 있구나. 어, 바뀌었어. 어, 힐링 노래. 요즘 진짜 유행 중이야. 기타를 친다면 이걸 연주하는 게 멋있다고. 이 노래가 최고라니까. 뮤지션이라면 유행하는 음악을 잘 파악하지 않으면 안 되겠지. 아, 그런가? 시대에 안 맞는 음악 따윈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 테니. 당신 뭐예요? 내가 좋아하는 음악에 불만 있어요? 헤드샷? 빗 맞힌 것 같은데. 노래가 좋아. 음악이 좋은 것 같아. 어째서 연주를 멈추는 거야? 이렇게 멋진 음악을? 나 관둘래. 언제부터인가 초심을 잃어서 즐겁지가 않아. 너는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디스하는 거야? 물론 유행을 하는 음악을 부정하지 않아. 하지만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을 스스로 부정하는 것은 더 좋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한다. 무슨 헛소리야. 네가 좋아하는 음악 따위 아무도 바라지 않아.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연주하지 않겠다며 그 필요없는 양팔을 잘라내주겠어. 우와, 간다. 뿅. 음, 뭐, 뭐야? 와우. 이, 이것은 모두 좋아. 간다. 그래, 음악이란 이렇게 즐거운 거였어. 응? 스타일강. 언제부턴가 내게 있어 기타는 그녀가 원하는 음악을 들려주는 도구로 전락했다. 기타를 아끼는 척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전혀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다. 그런 간단한 사실을 잊어버리다니. 아, 언제 방에 돌아왔지? 그래, 오늘은 기타 연습이나 할까? 그러고 보니 일렉 기타를 어디다 두었더라? 간만에 락을 연주하고 싶네. 왜 갑자기 이런 기분이 들지? 음, 뭐라고? 사장님이 자살을? 말도 안 돼. 안타까운 일이야. 그리고 당신 누구야? 나는 아파트의 새로운 주인이다. 당신이 새 건물주? 어찌된 일이지? 갑작스러운 일로 혼란스럽겠지만 사무실에 가서 이야기를 나누지. 그런 경위로 나는 충격을 받고 있다네. 하지만 안심하게 자살한 건물주의 친구인 내가 아파트의 소유권을 인수했으니 자네도 계속하여 이 아파트의 관리를 해주게. 아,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그때 알아차려야 했었는데 처음부터 그 녀석의 말을 믿지 않았더라면. 가보자. 그 녀석. 현재의 건물주. 그놈이 예전 사장님의 친구라고 속여서 나를 안심시켰다. 그리고 교활하게 아파트 소유권을 노리고 사장님을 자살로 몰아넣은 것이다. 그 후에 내가 저주로 아파트 철거를 저지했지만 예전 건물주의 자살과 악령 출현의 소문으로 땅의 가치가 폭락했다. 그래서 그 녀석은 이미 아파트에 관심이 없지. 하지만 여전히 건물주이므로 언제 또 갑자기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다. 그러므로 지금 모든 것을 끝내지 않으면 안 된다. 잘하고 있는 타군. 두 군데 남았나? 목적지가 눈앞이다. 나도 곧 끝낼 거야. 가장. 자, 다음으로 가볼까요? 두 군데인데 일단 한 군데만 열려있네? 얘 외국인이잖아. Who are you? 나를 방해하지 마라. 난 이미 지쳤다. 그러니까 여기서 아무 생각 없이 편안하게 영원히 살 거야. 여기는 내 입에 맞는 음식도 있고 있다. 따뜻하게 대해주는 목소리도 들린다. 정말 편안하다. 편안하다는데 그냥 보내주면 안 될까? <laughs> 좋아. 프라이팬에 오일을 두르고, 그리고 재료는 뭐냐 저건? 음, 쿡, 쿡에 중요한 게 뭔지. 유남쌤? 열정이지. 열정? 열정도 중요하긴 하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게 있다.
손맛? 비과학적인 말이야. 그리고 정말 손맛이란 게 존재하는지도 의심스럽다. 요리에 대해 모르는군. 저게 뭐 어쩌라고. <laughs> 정해진 방법대로 요리하는 게 답이라며. 머신 휴먼보다 어, 낫지 않을까? 몰라 이씨. 그건 러브. 러브가 담기면 어떤 쿡이라도 반드시. 저게 뭐야 저게 저기. 또 망했군. 이렇게 사-, 러브를 담아도 왜 어, 페일 한 건지 모르겠다. 러브, 사랑을 가득 죽여 죽여줘. 잘 가려. 무슨 일이야? 뭘 하는 거야? 식사를 기다린다. 이제 곧 식사 타임이다. 여기서 기다리면 먹을 게 얼마든지 나온다. 요리사인가? 오늘의 요리사. 식사야. 오늘도 네가 좋아하는 거야. 내일도 모레도 맛있는 거야. 전부 내가 해줄 거야. 정말? Thank you. 역시 이거지. 여기가 내가 찾던 맛집이야. 맞아. 당신은 가만히 있어. 영원히 가만히. 또 왔어? 오늘도 네가 좋아하는 거야. 많이 먹어. Thank you. 하지만 뭐 이대로 좋은 걸까? 무슨 소리야. 맛있는 거 먹고 힘을 내. 아이씨, 왜 나 왜 못 움직여? 빨리 쏴. 기다리던 식사 시간이야. 응, Yes. 이 맛있는 것을 남기다니 좋아하는 걸 먹을 기운도 없나 보네. 그렇다면 방법이 있어. 뭐지? 이게 뭐야?
아무것도 안 하고 영원히 살다니 얼마나 행복한 삶이야. 그죠? 헛수고야. 내 상냥함은 그렇게 쉽게 이길 수는 없어. 여기는 이 녀석이 매일 사진을 보며 꿈꾸던 세계야. 이거 아니야? 그럼? 메롱. 그래, 그래. 편안하고 걱정 없는 삶. 필요 없다는 건가? 뭔가 nightmare에서 wake up한 feeling인데. 음, you know what I'm saying? Yes. 아, 외국 생활이 힘든 건 어쩌면 당연하다. 고향의 패밀리들을 생각하면 힘을 내야지. 그리고 여기에도 좋은 사람들, people들이 있다. 그래, 잘 가. 응? 내가 뭘 하고 있었지? 아, I'm so tired. Oh, but feeling fresh. 턱, 컵라면이나 먹을까? 컵라면 오지게 좋아하네. 아, no, no, no. Body thinking을 해서 제대로 쿡을 making 해서 먹자.